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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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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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너는 너는 저팔계 왜 나를 싫어하나?
받아줘, 받아줘.
I want you to want me forever and always, but you only want me when you're feeling lonely. But that hardly happens, 'cause you're very pretty and everyone wants you to want.
십 호 이 단 채비 가자미도 아니고 가자미 보이면 십사 호 목줄 사 호. 아, 진짜 오랜만이다. 내가 낚시를 안 하면 아예 안 하는데 하면은 집에를 안 가, 집에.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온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제발 와라. 온 건가? 바닥인가? 바닥인가요? 어, 추워. 온 건가요? 음. 이게 무슨 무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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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금 하다가 이제 해질 때 되면은 그냥 포인트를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는 입, 입질도 없고 밑걸림만 계속 걸려요. 일 분이라도 빨리 옮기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여기는 왜 입질도 없죠? 저쪽은 내가 그래도 제법 뭘 잡았는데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다시. 어? 뭐야? <laughs> 얘 언제 잡혔던 거야? 야, 얘 언제 잡혔던 거니? 오, 쉣. 화장실 갔다 온 동안 놀래미가 잡혔네? <laughs> 놀래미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역시 딴짓을 해야 돼. 요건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언제 잡혔던 거지? 아, 집게가 없다. 어쩔. 뚝배기 하자, 뚝배기. 야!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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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바람인가요?
아, 밑걸림이야. 이번에는 요 편대채비로 해볼게요. 편대. 밑걸림이 너무 많이 걸려서 편대채비에 밑에 바늘을 두 개를 길이를 다르게 해서 달았어요. 제발. 배고픈데 계란이라도 먹을까? 아, 이렇게 많이 들고 와도 먹을 게 없다니. 아쉽다리. 아. 어? 뭐야, 입질이야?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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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방금 건드렸는데 계속 기다려야 되나? 아, 먹고 갔나봐. 아, 분명히 입질, 확실한 입질이었는데? 먹튀했나? 아, 없나봐. 없어. 먹튀했어. 어, 뭐야, 먹튀한 게 아니고. <laughs> 먹튀한 게 아니라 베도라치요. 베도라치가 물려 있었어. 그니까 이렇게 입질은 확 왔는데 애가 작으니까 조용하지. 자, 베도라치 한 마리. 아휴, 참 귀엽게 논다 애들. 자, 베도라치 한 마리 몰고 가세요. 편대채비. 편대채비에 뽕돌 이십오 호 달고 이렇게 바늘을 길이별로 두 개를 달았어요. 하하, 참말로 요걸 물었구만. 베도라치 바이바이. 다시 가보자요. 오, 그래도 꽝은 아니다. 생명체는 본다. 이제 뭐 하나 잡힐라나. 추운데 맛있는 거 해먹고 싶은데. 자, 훈제 계란. 집에서 구워온 훈제 계란이에요. 먹고 배고픈데. 아하, 춥고 배고파. 이거라도 들고 와서 다행이네. 낚시를 하면 전투 낚시를 한단 말이야. 차 옆에서 바로 해야지 먹으면서 할 수 있는데.
깨끗하게 정리 잘 하고 갑니다. 너는, 너는 저팔계 왜 나를 싫어하나? 자, 저녁을 먹어볼까요? 이게 안 보이나? 아, 보이네. 오늘은 요 파워뱅크 에코플로우사의 델타 천삼백. 오늘은 이 안에서 이산화탄소 발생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파워뱅크를 하나 장만을 했어요. 차에서 항상 출퇴근 중에 충전을 다 해서 이제 구십구 퍼센트 충전이 돼 있고, 여기서 에이씨 버튼을 누르고 이 버튼을 눌러서 아, 자, 이제 시동을 겁니다. 오백칠십칠 와트, 오백칠십칠 와트에서 오백칠십육 와트. 이 전기 포트를 썼을 때 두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그 표시가 되네요. 어. 아야, 여기다가 무엇을 해 먹을 거냐고요? 음? 간단하게 족발을 먹을까요? 간단하게 족발 데워 먹고, 내일 아침은 가래떡을 구워 먹고, 족발 데워 먹고 라면 먹을까? 로스트 치킨? 모듬 족발 요렇게 있어요. 이거 끓기 전부터 넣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뭐야, 왜 꺼졌어? 헐? 이거 꺼져 왜? 뭐야, 꺼지기 있어? 이게 헐? 왜 꺼지는 거야?
유전에 그게 있나? 과전류인가? 이미 물은 끓었기 때문에 한 단계 낮춰서 작동을 하니까 이백구십이 와트가 되면서 세 시간으로 사용시간이 늘었어요. 근데 이거 하나 돌렸는데 꺼진다고? 이게 여러 개를 꽂아서 같이 쓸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오백칠십 와트? 이거를 못 버틴다고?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치킨도 같이 넣자. 낮은 걸로 하니까 뭐 별 무리 없이 작동은 하는데 지금 잘 끓는다. 요거 데우는데 칠 퍼센트 썼어요. 이제 남은 온수로 따뜻하게 데우고 그동안에 저는 세팅을 해볼게요. 보쌈김치. 자, 이제 족발은 어차피 차게도 먹으니까 꺼낼게요. 족발은 꺼내고 족발 먹는 동안에 치킨은 그동안에 익히고, 오, 족발. 맛있겠다, 족발. 이제 맥주를 꺼내고, 사실은 막걸리를 먹으려고 그 전부터 주문을 했었는데 집에서 다 먹어버렸어요. 캠핑을 못 나오는 바람에. 먼저 먹고 있을게요. 자, 한 잔 해볼까요? 이랑 같이 먹어야지. 자, 오예, 어, 야! 내 이럴 줄 알았어. 사고를 안 치는 날이 없어. 진짜 너 왜 그러냐. 아, 돌아버리겠네. 아, 왜 맨날 이러는 거야. 맛있나? 아, 족발 맥주. 아, 사고를 안 치면 마녀가 아니지. 그래도 상표기 다, 잘, 다. 아, 나 왜 말도 안 나와? 상표길 잘했지. 아유, 진짜. 뭐야, 나 먹기 힘들다. 그리고 라면 먹고 싶은데. 민물에 그냥 라면 먹을까? 너무 더럽나? 음, 됐어. 자, 로스트 치킨 대령이요. 나?
아, 왜 졸리지? 음, 음, 음. 근데 차 대고 바로 할 수 있는 데면은 차 대놓고 낚시하다가 먹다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됐네. 정말 캠낚을 하고 싶었는데 차량 진입이 가능한다면 참 좋겠다. 요즘에 차량 진입 안 되는 방파제가 되게 많아요. 차박도 안 되고 차량 진입 자체도 안 되고. 아,
뭐야? 받아줘! 받아줘!
한마디로 교통신호와 주행선을 무시한 채 달리는 차량의 진로를 맞춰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게. 내가 그냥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이렇게 됐네.
내가 지금 아무 생각도 없이 사치라도 했다는 거야?
생각 있는 애가 저런 비싼 걸 아무렇지도 않게 사진 않았겠지.
됐거든.
아, 놔주라 좀.
어, 장난이 아닌데.
너무 튀어. 커피물도 같이 끓이고, 커피물은 이 단으로 말고 일 단으로만 하고. 또 꺼졌어? 역시 얘들은 출력이 너무 강한가 봐요. 같이는 안 되겠다. 얘는 끄고 다시 핫플레이트만. 와, 얘네들 전압이 낮은 걸로 골라서 써야 되겠는데? 하나는 그냥 빼버려야겠다. 또 이게 두 개 같이 쓸 수가 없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일 단으로 바꿨는데 또 꺼졌어. 아니, 너무한 거 아니나? 와, 심한데? 뭐 했다고 꺼지는 거야. 이 일 단으로밖에 안 했는데 이거 자꾸 꺼지면 어떡해. 뭐 두 개, 세 개 다 가능하다며. 응? 어우, 진짜. 근데 큰 것 같아. 이게 핫플레이트라서 잔열이 있어서 요리는 가능하거든요. 조금씩만 해도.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 이렇게 빨리 끝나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 많이 먹네요. 핫플레이트 못 쓰겠어요. 괜히 샀다. 이게 켜서 잠깐 썼는데 벌써 사십사 퍼센트로 내려갔어요. 아까 칠십오 퍼센트인가 있었는데, 어, 이거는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라면 포트 정도는 괜찮은데, 어, 이게 출력이 너무 센가 봐요. 노릇노릇 지글지글. 이게 아직도 이렇게 끓는 것 같죠? 어, 실망이야. 에코플로우. 에코플로우 왜 이래? 어, 떡이 제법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어, 좋아. 그래도 이거 열 조금밖에 안 줬는데도 잔열이 오랫동안 가니까 다 익었어요. 말랑말랑해졌어. 조금만 더 뜸들이고 조금만 더 익혀서 먹을게요. 워낙에 이게 열이 오래 가더라고.
라면 포트가 제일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라면 포트로 뭐 해먹고 하기는 너무 좋은데, 가래떡 비주얼? 이 잔열로 이 믹스커피 물 정도는 끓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오, 좋겠다. 요거 핫케이크 해먹는다 메이플 시럽을 샀는데, 아, 요거 맛있더라고요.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가래떡에 찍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강추. 아씨. 가래떡, 아, 음, 적당히 익었네요. 나쁘지 않아. 음, 바삭한 소리 들리십니까? 음, 맛있어. 달달한 맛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시럽이 그렇게 달지도 않아요. 단맛이 너무 강하면 너무 부담스러운데, 음, 너무 좋아. 부드러운 단맛. 음. 보통 이렇게 그냥 대충 물티슈로 닦아가지고 집 가서 설거지를 제대로 하거든요. 여기는 대충 닦고, 어, 네이브 정답. 사이즈만 보고 이게 진짜 컴팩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거 하나 보고 샀는데 이게 문제였어. 싼 게 비지떡이네. 키로, 킬로그램당 소비 전력량이 이백사 와트. 자, 오늘 캠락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오랜만에 낚시도 하고 차박도 하고, 어제 드라마를 이 한, 한 시즌을 다 마스터했어요. 집에서 한 서너 편 봤나? 그러고 여기 와서 나머지 십육 부작을 완결을 했어요. 어저께 나를 꼬박 샜지 뭐예요? <laughs> 캠핑 오면 그렇게 드라마를 보게 되더라고. 영화나 드라마, 파도 소리 들으면서 이런 것도 좋은 것 같고.
잠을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 아침에 일곱 시 반? 여덟 시쯤에 눈을 붙였어요. <laughs> 두 시간밖에 못 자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칸과 함께하는 차박 캠핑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라병병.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